이전 이야기 에피소드
네, 맞아요.
16억 7천 수익이네요.
22-1 영상을 보고 오시면 스토리가 연결됩니다.
2022년 7월부터 다 플러스인 거예요, 지금? 한 달 빼고.
거의 슬럼프 때 빼고는 네.
이야. 아, 저런 단타쟁이들은 다 운이 있어야지 수익을 낼 수 있다고 그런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렸었거든요.
아, 네. 종목을 홀딩하는 시간이 짧아질수록 난이도가 더 높아집니다. 이거 모든 분들이 다 똑같을 거예요. 단타는 난이도가 꽤 높아요. 그래서 실력이 99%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이버에서 나는 주식 트레이더다를 검색해주세요. 오늘 매매하셨던 종목 관점이랑 최근에 매매하셨던 종목 중에서 손절하신 종목이랑 또 수익 내신 종목들 BS 차트로 한 두 개 정도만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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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매매한 거 말씀드리면, 오늘은 근데 이거 scalping으로 했었어요.
와. <laughs> 네.
그러니까 제가 멘탈이 안 좋아서 scalping을 이제 주면 챙기고 주면 챙기고 한 거고, 단기 파동으로 먹을 때는 또 어디서 들어가야 되는지 그런 거 말씀드릴게요.
네.
오늘은 그냥 멘탈 때문에 <laughs> 비중 낮춰서 scalping으로 했고요.
네.
오늘 스팩주가 두 개 상장하는데 제가 처음부터 유진 스팩만 봤던 거는
침착해님, 미모사님, 무드님이 함께하는 나주다스쿨 여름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최근에 신규주들이 갭이 많이 뜨고 죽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기대를 안 해요. 그럼 신규주들이 갭을 낮게 띄우는데 스팩주들은 올라가기도 쉽고 생각보다 갭이 좀 낮았다? 이제 이런 느낌 때문에 처음부터 이제 조금 올라갈 수 있겠다 이 생각을 하게 됐고요. 이 구간부터는 여기부터는 이제 광기 구간이구나 해서 계속 들어가서 수익 내고 팔고 수익 내고 팔고 반복했습니다.
제가 매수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을 때 가장 높게 보는 매수의 기준이 있으신가요? 추상적인 이유라도 괜찮으니까 1순위 기준이 가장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을 남겨주셨는데,
일단 시장 상황 분위기가 제일 중요하고요. 그게 받쳐준다는 전제하에 일봉을 많이 봐요.
네.
매물대가 없는 것들이라죠. 그러니까 물린 사람이 없는 신고가라든가 그 신고가를 돌파하러 가는 자리, 그리고 신규주들은 당일 매물이 없기 때문에 당일 매매하기도 좋고요. 호가창은 제가 매수하는 구간에서 매수세가 세게 들어오는지 그걸 봅니다. 제가 좋다고 생각한 구간은 다른 고수분들도 똑같이 좋다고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분들이 매수를 해주시는지를 좀 봐요. 체결 속도 그거에 맞는 것 같아요.
그럼 혹시 뭐 손절의 기준도 있으세요? 뭐 사실 돌파하시는 분들 많이 여쭤보면 갈 거라고 생각해서 여기서 샀는데 뭐 속도가 갑자기 떨어진 경우도 있잖아요. 체결 속도가 갑자기 떨어진다든지 갈 거라고 생각하고 샀는데 가지 않으면 바로 손절한다, 이런 답변을 많이 주시거든요.
네. 네.
미모사님은 이 자리에 사서 뭐 몇 퍼센트가 떨어지면 손절한다든지 기준이 있으신가요? 손절의 기준.
진짜 상황마다 다 다른데 급락이 나올 수 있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그런 구간에서는 사자마자 안 가면 바로 손절치고요. 급락이 나오지 않을 만한 구간에서는 1분봉 기준으로 그 돌파봉의 시가를 이탈하면 손절치기도 하고요.
1, 2등주 매매할 때는 1등주 상한가가 풀리면 2등주 갖고 있던 거 바로 자르고, 상황이 되게 다양해요.
좀 여러 가지 기준들을 정리해보면 일단 일봉을 보실 거고 당연히 분봉도 보실 거고 호가창도 보실 거고 지수는 많이 참고하시나요?
일봉, 분봉, 호가창. 지수는 참고할 때가 있고 안 할 때가 있습니다. 중요한 거 시장 분위기랑 테마 강도 봐요.
시장 분위기를 보시는 거고.
최근에 그 증권 토큰 관련주들이 움직였었는데 그거 움직일 때 다른 더 강한 종목들이 있었어요. 그러면은 전 더 강한 종목한테 옮겨가요.
그럼 재료 같은 것도 좀
네, 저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재료 1월 달에 비중 좀 치는 종목에서는 10억에서 15억 정도 비중 베팅을 하려고 좀 연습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어떤 종목에선 더 강한 베팅을 하시고 어떤 종목에서는 약하게 베팅을 하시고.
네. 호가창을 보고 제가 쉽게 빠져나올 수 있는가, 손절을 치거나 수익 낼 때 그거를 좀 많이 봅니다.
당연히 10억, 15억씩 베팅하실 때는 당일 거래대금이 큰 종목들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겠네요. 최근에 매매하신 종목 중에서 좀 매매가 잘 된 거랑 매매가 좀 잘 안 됐던 거랑 한 가지씩만 좀 볼 수 있을까요?
아, 그게 동시에 있는데
네.
<laughs> 이날이에요. 지금 또 buy sell이 많이 찍혀 있긴 한데, 네, 2월 21일입니다.
네. 네.
신성델타가 이날 피날레를 그리는 자리였어요. 초전도 제가 재료 소멸을 앞두고 이제 마지막으로 급등할 수 있는 가능성을 높게 봐서 이 구간에서 이제 강하게 매수를 하고, 여기서 이제 다 팔고 또 여기 올라갈 때 또 매수하고 팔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한 5,800 정도 수익이 났었습니다.
여기서만요?
네, 이거랑 이제 서남이라고 또 2등주 있는데 그걸 같이 매매해서 두 개 합해서 그 정도 수익이 났어요.
네.
근데 피날레기 때문에 이 낙주가 잘 통할 거라고 판단을 했는데 낙주에서 네,
좀 빠지더라도 반등이 좀 나오면서 빠질 거라고 생각하신 거네요.
그리고 또 낙주할 때 저도 한 6억, 7억 정도 매수가 들어가는 편이라서 낙주가 그만큼 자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했는데, 이제 이렇게 빠져버리면 시장가로 한번 손절 칠 때 퍼센티지가 크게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날 수익금을 그대로 다 잃었어요. 네, 이때 세금이 많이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2월 21일이면 아, 예, 네, 세금이 많이 나왔죠.
2월 21일에 1,800이네요.
<laughs>
거의 대부분 신성델타테크에서
뭐 잘 된 거는 카페에도 글을 올리긴 했는데 신규주 23일에 E8. 네, 이 종목인데요.
네.
이것도 물량을 줄였다 늘렸다 했었는데 제가 앞에 구간에서는 매수가 꼬여가지고 수익을 잘 못 냈고, 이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와서 이제 매도 치고 수익이 한 3천 얼마 났던 것 같습니다. 3천인가요? 아, 6,600 났구나. 아, 네네.
6,600 났구나. 네. 다 이 종목에서 수익이 난 거예요?
아, 네, 이 종목은 10억 정도 들어갔던 것 같아요.
10억이요?
네.
한 번 들어갈 때.
아니요, 이제 모아가다 보니까 10억이 모였어요.
상승 추세일 때 BS 마크랑 10시 20분 이후로 저렇게 이제 꺾이고 나서의 비중은 다른 거죠, 당연히.
네. 여기는 진짜 짤짤이 매매예요. 여기는 비중을 되게 약하게 들어가는 구간이고 안 하셔도 됩니다. 이 구간은. 저는 그냥 할 줄 알아서 하는 건데 안 하셔도 되고요. 상승 추세 항상 여기서만 비중이 들어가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 상승 추세 이런 구간, 이런 구간, 네, 이런 데서만 비중이 들어가셔야 돼요.
네.
네, 저도 거의 여기서 다 들어가요.
그럼 여기 앞전에 이제 9시 10분부터 여기서도 이제 비중이 적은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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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때는 아마 3억 정도였을 거예요.
네.
이때는 적게 하고 이제 여기서만 많이 하는 거죠. 네.
본인 기준에선 3억이 좀 적은 돈일 수 있는데 <laughs> 아니, 네, 본인 기준에는 3억 정도고 비중이 많이 들어갔을 때는 저기서는 얼마 정도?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네. 네.
10억 이상이 들어간다고 하셨죠?
여기서는 그 정도 들어갔고요.
10억 정도.
여긴 놓쳤어요, 제가. 여기서 제가 지금 다른 거에 집중하다가 이때 비중을 작게 들어갔어요.
네. 6천 정도 들어갔네요. 6천, 6천.
네, 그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때는 비중을 작게 해서 네, 잘못했습니다.
그럼 저기 이제 꺾이고 나서부터는 비중이 얼마 정도 들어가는 거죠?
네. 이때는 이제 비중이
6천?
얼마 들어갔죠? 3,000주, 3,000주 얼마 들어갔죠? 제가 계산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런 구간은 이제 비중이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이런 구간은.
네.
차라리 안 하셔도 돼요.
본인은 이제 저기 얼마라도 더 벌 수 있다는 그 자신감이 있어서.
네, 저는 그게 옛날에 했었던 거라서 그렇게 하는 건데 저도 이제 이런 건 잘 안 하려고 합니다.
네. 네.
네, 이 구간 안 하셔도 돼요.
아.
절대로. 악습관 드실까봐 혹시나.
네.
자, X자 할게요, 이거.
미수를 사용하시지 않겠네요, 그러면?
지금은 이제 현금이 있어서 네, 미수는 지금은 안 써요.
네. 혹시 뭐 무조건 수익이 나는 본인만의 필살기 같은 게 있으신가요? 예를 들어서 검색식에 뜨는 종목을 매수하면 무조건 수익이 난다. 그런 거 있으신가요?
그런 검색에 있으면 저 5억 정도 주고 살 생각이 있습니다.
아, 살 생각 있으세요?
<laughs> 네.
<laughs> 5억 정도요?
<laughs> 5억까지 괜찮은 것 같아요.
와, 그럼 제가 <laughs> 지금 집에 가서 검색기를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형님 만들어주시면 연락 주세요.
질문이 좀 많은데요.
네, 저 다 하고 싶어요.
당일 매매한 종목을 보면서 매매 일지를 작성하시고 복귀하는 방법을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느낌표, 느낌표, 느낌표.
느낌표 3개요.
네, 내동을 끊게 된 계기도 있으신가요?
매매일지 작성하시려면 일단 관점 자체가 뚜렷하게 잡히셔야 돼요. 그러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선배님들의 말씀, 본인이 희망하는 포지션에서 그 포지션의 최고에 계신 분께 강의를 보고 배우고 그 관점들이 한 1, 2년 있으면 잡힐 거예요. 관점이 잡히면은 0606, 0606 복귀창으로 매매를 복귀합니다.
방금 좀 되게 중요한 내용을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복귀를 하기 위해서 뚜렷한 관점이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네.
본인의 매매가 없고 일단 타점이 모두 잘못된 상태에서 그 잘못된 타점을 가지고 BS 차트를 보면서 복귀를 하는 게 이게 사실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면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오프라인에서 어떤 영업을 했다고 우리가 가정했을 때 영업을 잘하시는 상위권에 계신 분들이 모두 동대문에 가서 영업을 하실 때 어떤 사람은 어디 시골의 5일장에 가서 매매를 하시는 거예요.
네.
동대문에 가서 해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엉뚱한 곳에서 아, 내가 오늘 어떤 멘트를 잘못했지, 일단 종목 자체도 잘못됐고 타점도 잘못됐고 잘못된 건데 어디 시골의 시장에 가서 영업을 하시면서 아, 내가 이 사람을 만날 때 어떤 멘트를 좀 더 강조해야 됐을까, 약간 뭐 이런 느낌이라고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네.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네.
확률 높은 그 구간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되는데 그 확신은 본인이 아는 게 아니라 고수분들이 아는 거라서 그 고수분들의 관점을 최대한 배워야 돼요.
그리고 본인만의 좀 기준이 생기고 나면 어떻게 작성을 하셨었죠, 예전에는?
네.
와, 이게 뭐죠?
이게 그러니까 여러 <laughs> 여러 폴더들이 있는데, 저 이거 세상에서 제일 행복했을 때.
네. <laughs>
<laughs> 진짜 행복했어요, 이때. 돈 번 거보다 이게 더 행복했어요.
나주다 카페에 매매지 올렸는데 트레이더 김치님이
네, 김씨님께서 칭찬해 주셨었는데 이때 진짜 많이 행복했어요.
손실 패턴.
시골 손실 패턴.
본인만의 메모네요.
아, 네네네.
네.
제 기준에서 이제 뭐가 잘못됐는지는 이때 알아가지고 이런 것들 써놓고 쓸데없는 돈 나가는 거 줄이려고요.
네. 혹시 일지 쓰는 거 어떻게 쓰신 거죠?
아, 이때는 아마 기준이 좀 잡혔어서 그냥 이제 잔습관들, 뭐 평단 너무 높여가는 것들, 그리고 수익률 주면 뭐 패자, 일봉 매물대 보자, 그리고 또 평단 높이지 말자.
네.
그러니까 종목이 너무 좋아 보이니까 예, 주면 패자.
비중을 계속 태우는 거네요.
네, 저는 종목 좋아 보이면 자꾸 태우더라고요.
네.
또 이렇게 한번 계속 하다 보면 안 그래요. 이런 것들이 한 번씩 고쳐져요. 이건 뭐야? 저는 뭐 쓸데없는 돈을 줄이자.
네.
이건 뭐지? 아, 뭐 대회 참가했을 때 이렇게 올라가니까 기분이 너무 좋더라. 뭐 이런 것들도 있고, 예, 이런 것들 파악하고.
네.
그쵸. 일병 재료 너무 중요하죠. 예, 쓸데없는 매매.
네.
예, 쓸데없는 매매하면 손실이 이렇게 난다.
네.
이제 이런 것도 작성하고 좀 자세하게 썼었는데 처음에는 이제 하다 보니까 쓸 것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좀 간단하게 썼어요. 근데 이런 식으로 했었어요.
처음엔 좀 더 이제 자세하게, 상세하게 쓰시다가 좀 지나면 좀 또 요령이 쌓이고 좀 정립되는 게 많다 보니까.
네, 네. 네, 좀 지나면 아니까 관점이 잡혔으면 이게 일봉상 여기 넘어갈 때쯤에 매수를 해야 되고 여기 초입부에 매수를 해야 되고 이제 이런 것들을 아니까 네, 그냥 머리로 했고 처음에는 다 일일이 썼어요.
저희 주미사 공식 촬영 코스가 있거든요. 집안 구석구석을 일단 좀 파헤친 다음에 나가서 식사하고 간단하게 남은 질문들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뭐죠 이거는?
아, 이거 옆에 차트는 낙주 연구하다가 이제 손익비 때문에 해놨었고요. 이거는 원칙들 좀 지키라고. 그러니까 2억을 수익 냈다가 원칙을 안 지키니까 또 막 8천 까먹고 하니까 정말 피 같은 돈이잖아요. 그런 원칙들 지키기 위해서 써놨어요.
근데 키보드는 왜 두 대죠?
유선 끊기는 거 불안해가지고 일단 무선 갖다 놨었어요. 그리고 이거 편해요. 이렇게 하면. 저는 종목 조회순위 창 많이 참고해요. 돈이 어디로 쏠리나 그걸 많이 보기 때문에 마우스로는 클릭 준비를 하고,
오른손으로 잠시만요.
네, 오른손은 마우스.
<laughs> 지금 이해를 잘 못했거든요.
아, 네.
오른손 마우스로 조회 순위 창을 클릭하신 다음에 왼손으로.
네, 얘는 왼손이 이렇게 화살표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휴대폰은 왜 두 대죠?
알람 못 들을까 봐요.
이거 원래 사용하시는 폰이고 알람용이에요.
네, 얘는 알람용이에요. 네, 스트레스 심하게 받아서 류마티스 중증을 진료받아서 작년 8월 달에요.
네. 언제요?
1억 날릴 때. 그때 이제 원칙도 많이 부서졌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네.
그랬다가 한 번에 류마티스가 심하게 걸려가지고 그때는 고생 좀 많이 했어요.
지금도 약을 드세요?
네, 지금도 약이랑 주사 다 맞아요.
스트레스로 인해서 류마티스 관절염?
네. 류마티스 피부랑 관절염 동시에입니다.
류마티스 피부요?
네, 그러니까 피부가 좀 확 뒤집어지고 그리고 관절이 굳어요.
네.
그래서 그때는 못 걸었어요.
못 걸었어요.
네.
이건 뭐죠?
아, 이거는 그냥 한 번씩 원칙 같은 거 요새 좀 안 지키는 원칙들 있으면은 네.
다 메모해 주시는 거예요?
아, 네, 메모 막 이런 것들 해놔요. 그냥 제가 이사 오면서 좀 버렸는데 계속 이렇게 메모를 해놔요. 하다 보면 그냥 별 내용은 없는데 그냥 기본 원칙들이에요.
네.
이거 제가 장중에 자꾸 유튜브 봐가지고 <laughs> 금지.
<laughs>
근데 이런 거 해놓으면 진짜 지키더라고요, 원칙을.
야, 어떻게든 원칙 지키시려고 계속 노력을 하신 거네요.
아, 네, 지켜야 돼요.
그죠? 잠시만요. 아까 약간 완벽주의,
아, 이거는 어머니께서,
아, 어머니께서 정리해 주신 거예요?
제가 이런 쪽에서는 완벽주의가 아니에요. <laughs> 제 일에만 완벽주의고 이건 어머니께서 우렁각시처럼 그냥 해놓 주셨습니다.
아, <laughs> 그렇구나. 네. 와. 아, 볶음밥이고.
네.
이거 저기 피자에 올라가는
피자에 있는 페페로니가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페페로니만 샀는데 이러면 또 안 먹게 되더라고요.
닭가슴살.
네, 닭가슴살.
예.
자는 걸.
왜 베개가 두 개인 거죠?
<laughs>
배가 고픈데 이제 밖에 식사하시러 나갈까요? 나가시죠.
네.
여기가 지금 수원이잖아요. 원래 고향이 수원이세요?
서울이에요.
아, 서울이에요?
네.
근데 왜 수원에 자취를 하고 계시는 거죠?
주식에 집중하기 위해 아무도 없는 곳으로 왔습니다.
혹시 지인들이 없는 곳을 찾아서 온 게 수원인 거예요?
네. 네, 거기에 있으면 친구들 연락하게 되고 괜히 나가보고 싶고 그래서 그냥 주식만 하려고 이쪽으로 왔어요.
아, 진짜 다른 이유 없이 그 이유 하나로 수원에 오신 거예요?
네, 네.
수원으로 이사 오신 지 몇 년 정도 됐죠?
1년 정도 됐어요.
이게 우연의 일치인지는 모르겠는데 수원에 이사 오시고 나서 계좌가 폭발적으로 성장했네요.
네. 네. 아!
그런 영향도 있었나요?
네, 맞는 것 같아요.
여기 오시기 전에는 평일에 친구분들 만나고 그런 적도 있었어요?
친구는 몇 달에 한 번 만나긴 했는데, 네네.
네. 아, 주식 공부하신다고요?
근데 이제 가족이 있다 보니까 저 공부할 때는 좀 소음에 예민해서.
네. 네. 지금 큰 금액으로 베팅을 하시는데 분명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어요. 아, 저 사람은 지금 돈이 커져서 저렇게 큰 수익을 낼 수 있지, 예수금이 부족해서 나는 수익을 못 낸다 라고 생각하신 분이 분명히 계실 거거든요.
네.
예를 들면 round figure 같은 걸 먼저 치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큰 물량으로. 아, 저렇게 큰 물량으로 치니까 다른 사람들이 따라와서 수익을 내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음, 그게 훨씬 어려워요. 돈이 커질수록 난이도가 더 높아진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저도 많이 살 경우에는 수익 실현하기도 어려울 때도 있고 손절도 한 번에 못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시장가로 손절을 치면 이게 급락폭이 좀 커져요. 그런 식으로 던져야 돼서 더 어려워져요. 그리고 소액으로 매매를 하셔도 한 달에 500만 원 벌 수 있는 실력이 있다면 예수금이 100만 원 있어도 500 벌리고요. 예수금이 2천 있어도 500만 원 벌려요.
<laughs> 아, 본인은 100만 원으로 지금 단계를 밟으면서 올라오셨으니까 그 과정을 다 아시는 거죠?
이건 진짜예요. 그쵸. 이거는 모두가 공감하실 내용이에요.
실력이 있어야지 돈을 벌 수가 있다.
네, 맞아요.
아, 저런 단타쟁이들은 다 운이 있어야지 수익을 낼 수 있다고 그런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렸었거든요.
네. 종목을 홀딩하는 시간이 짧아질수록 난이도가 더 높아집니다. 이거 모든 분들이 다 똑같을 거예요. 단타는 난이도가 꽤 높아요. 그래서 실력이 99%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수금을 지금 100만 원에서 시작해서 거의 15억에 가까운 수익을 내셨는데 소액으로 연습을 해야 된다고 많은 분들께서, 실력 있는 분들께서 항상 그 말씀을 하시거든요. 소액으로 해야 된다.
네.
동감하시나요?
무조건 소액으로 경험을 많이 쌓아야 돼요. 어차피 돈 다 날리거든요, 처음에는.
어차피 돈 다 날린다. 네.
그러니까 그 교육비를 좀 싸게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어차피 시장이 다 갖다 바치는 돈인데 소액으로 해서 적은 돈을 시장에 갖다 바쳐라.
맞아요. 네. 맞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거, 월 500 벌 사람은 예수금이 100만 원 있든 1000만 원 있든 2000 있든 500 법니다.
<laughs> 맞아요.
네, 진짜 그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또 이제 실력 있으신 분들께서 말씀하신 내용 중에 하나가 단계를 무조건 밟아야 된다라는 말씀도 항상 하세요. 지금 수익이 나지 않는 분들께 이런 이런 단계를 밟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한 말씀 해주실 수 있나요?
소액으로 매매해보면서 어떤 매매가 자기 성향에 맞는지 파악하시고, 그리고 그 포지션에서 검증된 최고의 고수분들, 그분들의 강의를 정독합니다.
네.
정말 강의 저는 한번 들으면 10번 이상 듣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정독을 하시고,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한 몇 년, 1, 2, 3년 계속 같은 매매를 반복하셔야 돼요.
그렇게나 오래 해야 돼요?
한 2, 3년은 걸리지 않을까요? 그럴 것 같아요.
같은 매매로, 한 가지 매매로.
네, 네. 네, 자기 성향에 맞는 한 가지 매매로요.
네.
한 가지 매매 어차피 잘 하다 보면 다른 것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자기가 잘하는 거 하나만, 하고 싶어 하는 거 하나만 끝까지 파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무조건 검증된 분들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매매를 하시다 보면은 그 손실나는 패턴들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그냥 지나가 버리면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꼭 일별, 주별, 월별로 복귀를 하셔서 손실나는 그 패턴을 분석하셔서 최대한 줄이셔야 합니다.
미모사님은 비슷한 이유로 항상 손실을 많이 보셨나요?
달별로 그래요.
달별로요?
달별로 낙주에서 잘못된 습관이 있으면 그거로 큰 손실이 나고, 돌파 눌림에서 잘못된 손실이 있으면 그거에서만 손실이 나고, 근데 이걸 또 한번 고치면 몇 달 동안 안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게 중요합니다.
손절을 잘해야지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건데 손절을 자연스럽게 구사할 수 있을 때까지 노력하신 과정이 궁금합니다. 주식으로 수익이 안 날 때 버티게 했던 마인드와 그때 하셨던 생각이 궁금합니다.
네. 네. 네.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 그 과정을 아까 충분히 보여주셨던 것 같거든요. 포스트잇에 그렇게 적어가는 것도 메모하시고 매매일지 매일 작성하시고.
네, 네. 원칙 그렇게 하고, 네, 매매일지 작성하고, 그 버티는 심리는 저는 월별로 수익이 100만 원, 200만 원 계속 나도 그래도 알바를 했어요. 다른 돈이 들어온다는 거에 대한 심리적으로 괜찮아야 되거든요, 일단.
네, 그런 식으로 저는 버텼고, 손절을 자유롭게 구사하려면 아무 매매나 하시다 보면 잔손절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게 쌓이면 큰 손실이 돼요. 그러니까 그 고수분들이 말씀하시는 매매에서 그분들이 또 손절 라인에 대한 관점이 있어요. 그분들의 관점으로 손절을 치셔야 돼요. 그리고 간접 경험이 아마 제일 중요할 건데, 고수분들, 그 검증된 분들은 이미 어떤 매매를 위해서 시장에다 몇 억, 몇 억이 뭐야, 막 10억, 20억씩 갖다 바치셨을 거예요. 그리고 깨달은 것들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그분들의 관점을 들어야 시간도 아끼고 돈도 아낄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진짜 그 어떤 기준 하나 찾기 위해서 엄청난 시간과, 아니 못 찾을 수도 있어요. 엄청난 시간과 엄청난 돈을 투자해도 독학으로 하면 되게 힘들 거거든요.
맞아요. 네.
그죠?
네.
주미사와 나주다에 올라온 질문 중에 또 하나인데요. 이것만은 내가 절대 하지 않겠다라는 리스트가 있나요?
저는 주도주 돌파 매매니까 일단 갭 뜬 거 되게 조심합니다. 시가가 좀 뭐 높게 떴다, 7% 이상 떴다 한 거 되게 조심하고요. 상승 이유 없는 거 절대 안 들어가요. 어떤 재료의 모멘텀으로 간다, 이거는 해요. 혹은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는 시장 상황이라는 명분이 있잖아요. 이렇게 명분이 있으면 합니다. 근데 그 외에 제가 모른다 그러면은 그 재료 파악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안 해요.
아무리 차트가 좋아 보여도 안 하세요?
네, 안 해요 그러면.
이런 비슷한 경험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지수가 오르고 시장이 좋을 때는 계속 수익을 내다가 지수가 꺾이거나 언젠가부터 내 매매가 잘 통하지 않을 때 그때부터는 큰 슬럼프에 빠지게 됩니다.
네.
미모사님 같은 경우에는 슬럼프가 왔을 때, 그리고 내가 하고 있는 매매가 지금 시장에서 잘 통하지 않을 때 어떤 식으로 매매하시는지.
네. 네. 시장은 사이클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계좌를 보여드렸던 것처럼 출금을 하셔서 매수를 억제하셔야 되고요. 어차피 절제 안 돼요. <laughs> 저 절제 절대 안 돼요.
돈이 들어있으면 절제가 안 된다는 말씀이시죠?
아, 네. 보이면 또 찍게 되잖아요.
네.
너무 좋아 보이는데. 어차피 장 안 좋으면 꺾는단 말이에요. 출금 안 하시면 최근 제 계좌처럼 박살 나고요. 그리고 슬럼프가 왔을 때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복귀랑 그리고 손실나는 패턴들을 파악하는 것들. 네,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보시면 다음번엔 더 성장한 트레이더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슬럼프라고 너무 슬퍼하지 말고 어차피 반드시 오게 되거든요. 낮이 지나면 밤이 오듯이 슬럼프도 우리가 잘 매매를 하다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안 될 때가 반드시 올 겁니다. 그럴 때는 인정하고 더 발전하기 위해서 잠깐 쉬어가는 시간. 네, 이거는 되게 <laughs> 중요한 생각 같아요.
갑자기 생각나는 게 T98님 영상에서 안 될 때는 진짜 안 된다 이렇게 하셨었거든요.
네. 저번 달 중반부터 제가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 많았는데 싹 다 손실 났어요. 안 될 때는 뭘 해도 안 돼요.
T98님 같은 경우는 안 될 때는 진짜 안 된다, 미친다 이러셨거든요.
네. <laughs> 그 말도 알아요.
<laughs> 그래서 안 될 때를 대비해서 잘 될 때 돈을 잘 비축해둬야 되고, 소비를 늘려서는 안 되고 근검절약을 항상 해야 된다.
네. 네.
이제 이 이야기가 항상 연결되거든요.
네. 소비 패턴 늘리면 안 됩니다.
혹시 본인은 평소에 지출을 어떻게 하시죠?
닭가슴살 사고 볶음밥 사고 아이스크림 사 먹고, 부모님 생활비는 제가 조금 드리고요.
네. 매달 드리세요?
네. 이제 감사하게 매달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좀 수익을 많이 내면 차를 사고 싶을 수도 있고 사치를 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잖아요.
네.
생기지 않던가요?
제가 이제 4년 했으니까 6년은 더 주식에 몰두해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한 6년 동안은 차 사면 안 될 것 같아요.
사치품을 구매하신 건 없으세요?
커튼 샀고요.
아, 커튼이요? <laughs> 사무실 커튼이요?
커튼. 네.
네.
그리고 선풍기 샀고, 가습기 샀고, 잠깐만요.
<laughs>
사촌 동생 있는데 아가거든요.
네.
슬럼프 걸려서 류마티스 걸렸을 때 아가가 달 보면서 이렇게 기도를 한 거예요.
네.
오빠 아프게 하지 말라고. 돈 없어서 원래 아가들한테 아무것도 해줄 수가 없었는데 문방구 데려가면 뽑기 한 100번 정도 시켜줘요.
<laughs> 뽑기요?
네, 어차피 한 70번 하면 이제 안 하겠다고 하거든요.
그 100원짜리 말씀하신 거?
100원짜리랑 500원짜리예요.
500원짜리요?
네, 계속 돌리게 해요.
네.
그러면 이제 아가들 완전 광적으로 <laughs> 이렇게 <laughs> 그런 거 보면 되게 행복해요.
<laughs>
뭔가 해줄 수 있어서.
이거 질문이 사치를 하셨냐고 제가 여쭤봤는데 지금 그러면 사치하신 게 없는 거네요, 그죠?
<laughs> 꼭.
커튼 구매하셨고 선풍기 구매하셨고 사촌동생 뽑기 100판 시켜주고 그거밖에 없는 거네요, 그죠?
네. 네. 그리고 네.
없는 걸로.
<laughs> 네.
원래 어릴 때부터 검소하신 편이셨어요?
돈이 없기도 했고 검소하기도 했고 그래도 행복하게 잘 살았어요.
혹시 검소하신 게 부모님의 영향을 받으신 거예요? 아니면?
네, 아버지께서도 뭐 옛날에 돈을 잘 버셨다고 하셨을 때도 항상 검소하게 살려고 하셨던 것들이 기억은 나요. 그런 영향들을 다 받은 것 같아요.
제가 놓친 질문이 하나 있었는데 이것도 이제 주미사와 나주다에 올라온 질문 중에 하나고요. 특정 섹터에서 대장주랑 2등주 중에 대장주는 일봉상 차트가 별로고 2등주지만 일봉상 차트가 이쁘게 나오면 대장주를 하시나요?
네. 아.
2등주를 하시나요? 라고 했는데 이것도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네, 그래도 원칙은 대장주입니다. 근데 아마 다른 상황을 말씀드리면 그런 상황은 보통 시가총액이 작고 거래대금 없이 1등주가 바로 상한가를 갚는 케이스들이 있어요. 그런데 2등주가 차트가 이쁘게 거래대금 1분당 3, 40억 이상씩 터질 거예요, 아마. 그러면 2등주에는 또 본 비중대로 매매합니다. 애초에 1등주에 들어가기가 어려웠을 상황일 거예요.
네네.
상따 하시는 분들 빼고는. 네, 그러면은 2등주 차트 이쁜 걸로 바로 들어가기도 해요.
앞으로의 목표가 있으세요? 금전적인 목표가 될 수도 있고 인생의 목표가 될 수도 있고요.
계속 성장하고 싶고요. 저도 리버스패스님이나 트레이더 김씨님, 고라니 주식님 이런 분들처럼 높은 단계에 가면 그분들이 주신 선한 영향력을 저도 베풀고 싶어요. 그래서 언젠가 미모사 니 덕분에 수익 내는 관점을 알았다, 고맙다, 이런 말 들으면 정말 기쁠 것 같아요.
얼마를 벌고 싶다 이런 목표는 없으세요?
네, 저는 <laughs> 지금도 행복해서 그냥 자연스럽게 쌓아갈 것 같아서 잘 모르겠어요.
가족분들께 영상 편지 하나 남기시겠어요?
네. 근데 진짜 믿어줘서 너무 고맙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책임질 수 있으니까 정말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다 같이.
다 사랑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 힘든 길을 걷고 계신 주식 트레이더 분들이 전국에 많이 계실 거거든요.
네. 네.
그리고 앞으로 이 길을 걷게 될 예비 주식 트레이더 분들께 영상 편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다른 긴 선배님들보단 헤매는 기간이 짧았지만 그 고통이 깊이가 엄청나다는 걸 알고 있어요. 다른 관점으로 매매를 하셔서 꼭 빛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새로 들어오실 후배님들은 모든 걸 다 바치고 할 준비가 되어 있다면 저는 응원하고 싶어요. 그리고 꼭 소액으로 하셔야 하고, 경제적으로는 좀 더 편해지는 건 맞지만 그만큼 감내하셔야 되는 고통들이 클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열심히 하실 준비가 되어 있다면 저는 언제든 응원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게 한두 달 해서 될 게 아니에요. 공부하고 그걸 연습하는데 꽤 오랜 시간이 걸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보시면은 다치실 거고, 정말 열심히 할 수 있다면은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근데 어떻게 보면 너무 당연한 얘기잖아요, 그죠?
그쵸. 이게 클릭으로 그냥 돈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쉬워 보일 수가 있지만, 우리가 1000가지의 매매를 한다고 했을 때 한 990개 정도는 하면 안 될 거예요, 아마.
<laughs> 네.
그 모든 걸 지워내는 과정이 꽤 많이 걸려요. 지운다고 생각을 했는데도 또 하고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시간이 꽤 걸릴 겁니다.
아니 근데 이게 주식뿐만 아니라 운동을 배우던 요리를 하던 뭐 어떤 걸 좀 잘하고 돈을 많이 벌려고 하면 당연히 좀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 건 너무 당연한 일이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근데 주식에서만 유난히 이게 좀 진입장벽이 낮다 보니까
아, 맞아요. 진입장벽은 낮지만 그만큼 경쟁자들이 많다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 그 안에서 소수가 되어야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끝내기 전에 저 감사한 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어서 까먹을까봐 써놨거든요.
네.
진짜 여기서 영상에 나오게 된다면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네.
일단 지금의 제가 있게 해주신 리버스패스님, 만주님, 배짱이 인생님, 그리고 바이셀방 트레이더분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우리 트레이더 친구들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었고, 특히 트레이더 김씨님, 손절남님, 고라니 주식님, 정말 제 멱살을 잡고 끌어올려 주셨는데 진심으로 감사드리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어떻게든 은혜를 꼭 갚겠습니다. 그리고 응원해주신 나주다 식구분들 댓글 하나하나로 힘을 많이 얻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전국에 계신 주식 트레이더 화이팅으로 영상 끝내볼까요?
네. 전국에 계신 주식 트레이더분들 화이팅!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미모사님.
오, 선배님.
아, 요즘 정말 너무 잘 나가고 계셔가지고 이렇게 잘해도 되는 건가?
선배님 도움 없었으면 너무 감사합니다.
아, 별 말씀을. 또 나뿐만이 아니라 나주다의 좋은 강사님분들이 많이 알려주셨잖아. 그래가지고 거기서 도움을 많이 받은 게 쌓이고 쌓여서 이제 드디어 포텐이 본격적으로 터져나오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내가 미모사님 나이 때는 막 깡통에서 벗어나가지고 이제 막 월 100만 원, 월 200만 원 이렇게 올라가던 때였는데, 와, 미모사님은 벌써 한 달에 5억씩 벌고 한 번에 그렇게 쭉쭉 치고 나가는 모습이 요즘 정말 잘하시는 분들이 많구나 부럽기도 하고 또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네. 아, 너무 감사한 분들도 많고 형님께서 이제 매매 좀 멈춰 주시면 제가 얼른 따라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아, <laughs> 또 매매 자체가 미모사님하고 나하고도 비슷해서 알겠지만 좀 위험하다 싶으면 비중을 줄이고, 그리고 또 확실하다 싶으면 불타기 불타기 불타기해서 비중을 확 늘리고, 그다음 관성 구간에서 크게 먹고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런 거 보면서 정말 나랑 매수매도 스타일이 비슷하구나라고 느꼈었거든. 나주다에서 내가 미모사님이 일지를 올려주실 때 처음 주식을 익숙하지 못한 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관점 같은 것들을 자세하게 올려줘가지고 그게 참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
아, 맞아요.
초보자들 입장에서는 왜 이렇게 쓸까라는 게 궁금함이 많은데, 아마도 예수금을 100만 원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올라오던 사람들 있잖아요. 한 번에 막 몇천만 원, 몇 억으로 퇴직금으로 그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 깡통도 차보고 예수금이 소액에서부터 500, 1000, 2000 이렇게 올라가던 분들은 정말 개미 투자자들의 입장에서 마음을 이해하고 쓰는 것들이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
형님 다음에 손절남 형이랑 시간 맞춰서 대전 한번 놀러 가면 맛있는 것 좀 얻어먹으러 갈게요.
아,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물도 먹지 말고 와, 알지?
형 진짜 굶고 갈게요, 형님.
어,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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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